안녕하세요. 청바지 입은 타잔입니다. 오늘은 이게 첫 영상이에요. 첫 영상이기 때문에 제 앞으로의 영상 주제 그리고 제 간단한 소개를 담은 영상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처음 영상이라 너무 어색합니다. 앞으로 영상 찍어가면서 조금 매끄러운 진행이나 아니면 영상의 질을 높여갈 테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제 청바지 입은 타잔이 왜 청바지 입은 타잔이냐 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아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타잔은 제가 이제 타잔 영화를 보는데 타잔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몸도 멋있고 머리 헤어스타일도 막 따라하고 싶은 거예요. 젊었을 때 진짜 진짜 목표예요. 그 타잔의 모습이 되는 게. 똑같이는 안 되겠지만 물론. 청바지는 왜 붙였냐면 원래 막 옷 입는 타잔 하려고 그랬는데 굉장히 좀 임팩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청바지를 또 좋아해요. 그래서 또 21세기 사는 타잔도 옷은 입어야 되지 않겠냐 해가지고 청바지를 입혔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세 항목이고요. 세 주제고, 첫 번째는 의류인데 제가 패션학과를 전공했어요. 그래서 의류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고, 저는 한 스타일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안 어울려도 웬만하면 저는 그 때에 맞게 그냥 장소에 맞게 입으려고 노력을 해요. 그게 저는 제 스타일이에요. 그게. 왜냐하면 자기한테만 어울리는 옷, 자기 생각하는 옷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것만 입게 되면 옷은 잘 입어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하지만 꾸준히 봐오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 얘 이런 옷 비슷한 옷, 아 뭐야, 그냥 예를 들면은 가까운 거리, 영화를 보러 간다거나 아니면은 쇼핑센터, 가까운 쇼핑센터를 가면은 좀 프리하지만 좀 약간 포인트 줄 수 있는 몇 개, 편안하게 나갔는데 포인트, 신발에 포인트를 준다든지 아니면 안경에 포인트를 준다든지 아니면 모자, 포인트가 굉장히 많아요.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래서 그런 쪽에서 이제 판가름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센스가. 그리고 좀 많은 스타일을 리뷰할까 생각 중이에요. 코디나, 그리고 웬만하면은 온라인 쪽 쇼핑을 즐겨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 쇼핑 쪽으로 이제 캠 켜서 제 모습을 이제 같이 이제 옷들 리뷰하는 식으로 방송을 진행할까 합니다. 그리고 가끔 가다가 여기에다가 옷걸이 보이시죠? 이걸로 저는 리뷰를 많이 할 거예요. 제 개인 소장품들 걸어놓고 코디 방법, 브랜드 간단한 소개들 이런 거 할 거고요. 두 번째, 그리고 피부예요.
피부는 진짜 필수라 생각을 해요. 지금 21세기 들어와서 피부 관리는 진짜 필수라 생각하고 운동 못지않게 필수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피부로 인상도 많이 달라질 수 있고 분위기도 많이 달라질 수 있고 사회생활 할 때도 피부가 안 좋은 것보다 좋은 게 훨씬 이득이 많아요. 득이 많고 장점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는 최우선적으로 필수적으로 관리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중학교 때부터 피부가 좋지 않았어요. 굉장히 여드름도 많은 피부였고 지성 피부여서 굉장히 피부에 컴플렉스가 많았었어요. 많았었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혼자 관리를 하기 시작했는데 피부과도 가고 싶었지만 그때 이제 학생이다 보니까 돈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도 보내주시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혼자 이제 방법을 계속 터득해 왔어요. 처음에 힘들었죠. 막 두 번째 문제가 생겼죠. 그리고 유분기, 주름, 나이 들다 보니까 주름도 생기기 시작하고 계속 배워가는 중이에요. 지금도 배워가고 있고 화장품 저는 많이 사요. 굉장히 비싼 제품을 많이 사지 않고 그냥 다양한 제품을 써보면서 저한테 맞는 제품을 찾아가는 식으로 배우고 있기 때문에 제가 화장품을 산 제품들 리뷰하는 방식으로 방송을 이어가려고 해요. 리뷰 방송도 할 거고, 언박싱 이런 느낌. 의류 쪽에서도 그냥 간단한 제품 사면 언박싱 같이 할 거니까 그런 영상을 이어나갈까 합니다. 세분화해서 최대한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그 영상을 업로드할까 지금 계획 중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마지막 운동이에요. 운동과 식단을 같이 할 건데 허리를 수술을 한 적이 있어서 그때 이후로 저는 운동을 취미로 시작했다가 지금은 진짜 병적으로 하고 있어요. 하루라도 운동을 쉬면 굉장히 허전하고 불안해요. 중독이에요, 진짜 솔직히 말하면. 근데 그 정도로 전문가는 아니지만 꾸준히 하는 걸 영상에 찍고 담아보고 싶고 포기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 중간에 포기는 없다. 이런 걸 영상에 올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4년 정도 운동을 해왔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운동복이나 아니면 운동 루틴, 그리고 운동 식단, 그리고 다이어트 굉장히 많은 걸 다 해봤어요. 저는 한 4년 정도 운동을 하면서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좀 꿀팁이나 아니면은 동기부여 그런 영상에 담아서 시청자분들과 같이 몸짱이 되는 그날까지 영상을 업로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운동은 앞에 말씀드렸던 의류 쪽 그리고 피부 쪽이랑 연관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해요. 운동이 받쳐줘야 피부도 좋아질 수 있고 옷도 잘 입게 될 수 있습니다. 그 패션은 저는 의류뿐만이 아니라 피부 그리고 운동, 그 의류 다 모든 게 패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시청자들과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소통해가면서 서로 업그레이드 해 나가는 영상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구독자분들과 저와 함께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경험과 제가 지금까지 관리해온 방식들, 꿀팁들 이런 거를 영상에 이제 업로드하면 저도 많이 부족하지만 서로 소통해가면서 업그레이드 나가는 그런 유튜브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첫 영상이라서 굉장히 매끄럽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부족한 영상이지만 점점 더 업그레이드 나가는 청바지 입은 타잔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